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이의 몸통 모델링을 해보겠습니다. 실린더를 생성한 뒤 Editable Poly로 바꾸어주고 선의 크기를 조절해 항아리 형태의 몸통을 만들어줍니다. 이전 영상에서 만들어 두었던 얼굴 밑에 대보면서 전체적인 크기를 조절해줍니다. 실린더의 밑면을 선택해준 뒤 Smart Extrude로 안쪽 면을 만들어주고 Collapse로 마무리해줍니다. 이번에는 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팔 위치에 맞는 면을 선택해줍니다. 그 전에 면이 너무 넓으므로 Connect를 사용해 면을 쪼개어줍니다. 다시 면을 선택해주고 Extrude를 활용해 팔 길이에 맞게 면을 뽑아내줍니다. 수원이가 뻗고 있는 방향으로 팔 위치도 조정해줍니다. 다리도 같은 방식으로 뽑아내주되 두 번에 나누어 진행합니다. Target Weld로 너무 툭 튀어나온 다리 부분을 합쳐줍니다. 그리고 늘 그랬듯 다듬어줍니다. 과도하게 기울어진 면이 없도록 다듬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과 면이 연결되는 부분은 특히 신경 써줍니다. 발과 연결될 다리 끝을 둥글게 다듬어줍니다. 반대편 다리도 같은 과정으로 진행해줍니다. 너무 튀어나온 부분은 Target Weld로 정리해주면 됩니다. 손목 부분을 줄이고 Extrude를 사용해 손을 만들어줍니다. 간단하게 만들어보는 것이니만큼 손과 발의 디테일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Turbo Smooth를 주고 원본과 비슷한 자세와 비율인지 체크해줍니다. 이상으로 수원이 몸통 모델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엔 UV 피는 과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